주문하신 담은 막걸리 나왔습니다.
받겠습니다.
아, 자, 네,
자, 마셔보겠습니다. 아니, 이 맛은 대박.
예! 안녕하세요. 전통주 우리술 소믈리에 더스틴입니다. 여기까지 와 있는 이유가 여기 뒤에서 보시면 청계산 있고 여기 청계 효소, 호수, 진짜 깨끗한 계곡들이 그 물은 가지고 술을 만드는 양조장이 있대요. 바로 포천 일동 주조는 한번 자주 보겠습니다. 출발! 날씨 너무 좋은데? 효소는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근데 따따따따 1932년 일동 막걸리 양조장까지 왔습니다. 와, 너무 많은데요? 아, 안녕하세요.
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예, 예.
아, <laughs> 춥죠?
아니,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아, 글쎄 말이에요. 아, 이게 추운데 이제 한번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우리 일동 막걸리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포천 일동 막걸리는요, 1932년부터 생산을 해가지고, 예, 그렇죠.
거의 100년 됐네요.
88년을 넘게 3대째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와.
포천 청계산 자락이 원래부터 물이 좋기로 유명한데요.
네.
청계호수를 끼고 이렇게 있는 여기 막걸리 공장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물도 좋고 여러 군데에서 지금 많이 호평을 받고 있는 막걸리를 지금 저희가 다문이라는 막걸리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담은은 제가 마셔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아, 예. <laughs>
생각보다 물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뭐 우리는 아리수 틀고선 술 만들면 안 되잖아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아까도 저희가 설명드렸던 담은 막걸리, 이게 농림부 장관상 해가지고선 800만 원 상금 받은 그런.
네. 우, 800만 원은 좀 큰 용돈이네요.
아유, 그 용돈.
아주 좋아요.
<laughs> 예, 아주 영광이죠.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상은 엄청 많이 받으셨네요.
아, 예, 이건 2016년도에 우리술 품평회에서 200만 원 상금 받은 그런, 네, 800만 원, <laughs> 1000만 원.
200만 원, 800만 원, 1000만 원. 돈은 이거 같은 건데요?
아, 이건 또 디자인상입니다. 우리술. 아, 이거 소비자상 해가지고 이거 100만 원 저희가 상금 받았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네.
저 1100만 원?
<laughs> 아유, 산수 잘하시네.
이 친구는요? 이 1000만 원도 서 있으면 얼마나
최우수상 받았습니다. 아, 부상이 여기 있잖아요. 해외 연수 and 컨설팅.
까지 컨설팅. 아, 컨설팅은 큰 돈이에요.
아, 어쩌면 이게 더 값진 걸 수도 있어요. 아, 예.
저는 그 정도는 알고 있어요. 아주 열심히 하셔서 상도 많이.
아, 오늘 공부 많이 하셨네.
아, 공부는 계속 해야 되죠.
아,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한국어 아닌데요? 이런데요?
일본 수출하는 그런 술 만들었을 때 지금은 이 술도 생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본까지 여기 양조장에는 술은 또 보내고.
예, 예. 그렇죠. 저희가 일본에도 수출을 했었고요.
네.
미국도 수출을 하고요. 조만간에 카나다까지 저희가 수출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는 차갑하다가 혹시 캐나다로 보내는 건가요?
네.
미국이나 술이?
그렇죠. 조금 이따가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요.
네.
오늘 미국으로 수출하는 컨테이너에다 실는 그런 모습을 이따가 한번 같이 한번 실어 보시자고요.
그 컨테이너는 제가 타면 미국까지 가는 거예요?
네. <laughs>
모양이 병 안에 구름 잡는 느낌이에요.
다문이라는 술이 이렇게 구름을 닮은 그런 이미지를 형상을 해갖고 저희가 브랜딩을 이렇게 한 거거든요.
네. 구름의 모양이에요?
네, 다 여러 가지가 다 함축돼 있습니다.
맛이에요? 이거 구름에 아주 좋아요.
아, 이따 한번 드셔보시면. 네. <laughs>
일어, 영어 다. 이거 유리병이네요.
네.
Brawn, Bud Rice, 막걸리.
<laughs> 네. 이게 현미 쌀눈 갖고 만든 막걸리예요. 우리만의 전통 기법을 해서 이 현미 쌀눈 막걸리를 만들어 가지고 시판을 했었죠.
저는 예전에 토종쌀 가지고 술을 한번 빚어봤는데 망했습니다.
네.
이거 원단은 너무 좋아요. 거의 시스루 이거는. 아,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건 어디? 오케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증자된 밀가루를 분쇄해 가지고 냉각을 시켰어요.
네.
저희가 이제 밑술에다가 덧술을 부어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덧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걸 퍼드릴 테니까 저기다 한번 부어보세요.
아하. 네.
그 아까, 아, 예.
그리고 이거는 한 덩어리씩 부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아, 그럼요.
한참 걸리겠네요?
한번 이렇게 맛도 한번 보셔도 돼요.
저는 궁금했어요.
예.
무슨 맛인지 굉장히 고소할 것 같아요.
예.
꽉 차서 아니면 그냥 쫀득쫀득하네요.
네, 맛있죠? 자, 이제 한번 갖다 부셔야 돼.
좋습니다.
이제 다 했으니까.
<laughs> 여기에요?
네, 여기다 부세요.
그냥 부어버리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우와. 어떻게 제가 조금 해드릴까요?
예, 한번 해보세요.
네.
이게 골고루 잘 섞여야지 발효가 잘 됩니다.
여기 소리 들어보세요.
뽀글뽀글 뽀글뽀글.
예전에 비 내려오면 사람들이 막걸리 한 잔 땡기는 마음 무의식적으로 생기잖아요.
예. 네. 그래서 막걸리 생각나는 거예요. 역시 잘하시네. 더스틴! 아유, 못 듣나 봐. 우리 이동해야 되는데 일을 너무 열심히 하시네. 더스틴, 갑시다. 네. 아, 예, 일 열심히 해야지. 다문한 막걸리 한 박스 드립니다.
열심히 하면 뭐 두 박스 나오나요?
아, <laughs> 글쎄요. 하시는 거 봐서. 이야, 대단하시네. 어머나.
막걸리 어디까지 갈 거예요?
네. 미국 컨테이너에다 적재를 할 건데,
그러면 언제 도착해요?
뭐 한 달 이상 걸리겠죠. 더스틴하고 한번 실어볼까요?
그러면 일하러 왔습니다.
적재 한번, 일하러 오셨으니까.
네.
예.
Come on, we got it. 됐나요?
Thank you.
하나, 몇 개 더 해야 돼요? 20개?
아, 오늘 막걸리 투어 어떠셨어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유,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요.
네.
뭐 막걸리 집어넣고 삽으로 뭐, 땀 좀 흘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후거, 아, 그래서 오늘 시원하게 우리 막걸리 시음하시라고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 하려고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그냥 한 잔 얻으면 안 되고.
퀴즈 맞춰야지 우리가 막걸리 한 박스 드립니다.
세 잔이나.
네.
색깔은 봐도는 딱 다르네요.
네.
하나는 쌀 막걸리, 하나는 동동주, 하나는 담은 막걸리예요.
쌀 막걸리. 하나는 동동주. 담은 막걸리. 네. 오늘의 퀴즈의 정답은 뭐냐면 담은 막걸리를 구별해내는 게 정답입니다.
제가 세 개 다 맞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세 박스 드릴게요.
오! 틀렸으면 다른
오늘 그냥 가셔야 될 거라마. 소믈리에 자존심을 걸고 한번.
소믈리에는 오케이.
네.
담은
정답!
하하.
<laughs> 야, 정답 맞히셨어요. 담은이 맞습니다.
동동주
정답!
쌀.
이야, 이 완전히 100점입니다. 100점.
진짜요?
예, 야, 소믈리에 자격 있으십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저만 마시면은
안 되죠. 저도 한 잔씩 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한 잔 따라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과일 향 나요.
그렇죠.
네.
이 막걸리가 담은 막걸리인데요. 국내에서 한 포촌 쌀 가지고 만드는 데다가, 예, 생쌀 공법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술이 담은이에요.
여기는 쌀이랑
지인들한테 이 막걸리를 선물을 하면 요구르트를 먹는 맛이라고 그런 맛을 하더라고요. 네.
요구르트도 여기 소화도 잘 되고.
네.
감사합니다.
이거 낮술에 취하겠는데.
탄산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확실히 씹어 먹으니까 탄산이 느껴지네요. 쌀막걸리.
쌀막걸리.
아, 건배 한번 합시다. 다 술에 취하겠는데. 아, 요거. 오케이.
딩동댕. 탄산 약간 있네요.
네, 씹어서.
약간.
네. 이거 소믈리에 하시면서도 오늘 처음 경험하시는 거죠?
아, 씹는 거는 상상도 어떻게 못했죠?
그렇죠.
새로운 방법 배웠습니다.
<laughs> 아, 예.
형님 감사합니다.
저도 자주 연락드리고 배울 점 있으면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했으니까 막걸리 세 박스는
네. 아, 그렇죠. 세 박스 이제 실어 드리러 가야지, 이제.
꼭.
시험 다 해가지고 100점 맞으셨으니까 술 가지러 가야죠. 이동!
1동에 2동.
아주 유머가 짱이야.
주문하신 담은 막걸리 나왔습니다.
예! 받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아이고.
자.
자, 마셔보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 맛은. 이야, 대박.
죄송합니다.